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삐약삐약. 어제 제가 중요한 미팅이 있었거든요. 대갈통에 왁스를 바르고 나갔는데 너무 피곤해서 그냥 잤는데 역시나 굉장히 어떤 섹시한 머리 스타일로 변해있습니다. 약간 초사이언 같기도 하고, 근데 또 기똥기똥 기똥이 찬 아이디어가 생각났습니다. 오늘 제 여사친 강냉이를 만나기로 했거든요. 근데 이제 밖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지금 좀 늦었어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밖에서 기다리지 말고 집으로 오라 그랬거든요. 오늘의 몰카, 저희 무뚝뚝한 우리 아빠가 지금 낮잠을 주무시고 계십니다. 강냉이한테는 제가 아무도 없다 그랬거든요. 그렇게 말을 했는데 냉이가 긴장의 끈을 완전 놨을 때 저희 아빠의 만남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디야?
아니 집으로 오라니까?
아, 왜 집으로 와? 빨리 와!
아니 나 안 씻었어 아직. 빨리 오라고.
미쳤냐? 왜 아직도 안 씻었어? 나 진짜 배고프다고!
아니 어제 오늘 늦게 일어났어. 빨리 와. 아무튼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 진짜 배고프다고.
아니 그러니까 아무도 없으니까 빨리 와 우선.
밥 차려놔, 그러면?
어?
밥 차려놓으라고!
밥 없는데?
뒤질래?
아니 살래.
아, 5분 안에 가니까 진짜 밥 차려놔라.
싫다고.
차려놔라, 진짜.
지금 강냉이가 다행히 밥을 안 먹었다고 합니다. 냉이가 오면 제가 밥을 해줄 거예요. 그래놓고서는 아빠를 깨워서 밥을 같이 먹자고. 냉이는 아빠가 방에 있는지도 모른 채 밥을 먹겠죠? 자 여러분, 무뚝뚝한 아빠와 냉이와의 레전드 만남 아투 가시죠? 삐약삐약. 아마 주무시고 계실 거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누구 샵샵샵.
야, 대가리야.
왜? 어? 왜?
아, 씻고 있으랬잖아.
나 씻은 건데?
아, 장난치냐? 이 씻은 이게? 아, 진짜. 아, 뒤질래?
장난 아니야.
야, 근데 너무 정통으로 맞았다, 야. 발끝 뭔데? 아, 미친놈아. 아, 빨리 씻어.
머리 멋있어?
어, 존나 멋있어.
나 자고 나면 항상 이 머리잖아.
어, 너무 멋있어.
아 그래? 모델 같아?
지금 배우상이야, 딱. 야, 찍어줄게. 야, 근데 야, 너 여자 팬들 겁나 생기겠다, 이거 올리면.
아 그래?
어, 내가 이거 올릴게.
어디다가?
인스타에.
올리지 마! 나 셀럽이야.
무슨 셀럽이야, 셀럽이나 쳐먹어. 야, 어제 씻었냐?
아니, 아 근데 냄새는 안 나.
구라까지만 여기까지 냄새가 나, 지금.
그래? 한번 맡아봐.
아, 꺼지라고.
한번 맡아봐.
한번 맡아봐.
아, 꺼지라고 진짜 미친놈아.
아, 진짜 안 나서 그래. 한번 맡아봐.
아, 치우라고 진짜.
아, 진짜로.
아, 치우라고. 아, 씨.
아! 아니, 한 번만 맡아봐 진짜.
너가 먼저 맡아봐.
하나도 안 나.
미친놈아. 아, 방귀 뀌려고. 아! 뒤져 진짜. 나 일어선다.
아, 골반 싹 나갔네.
배고파.
왜 밥을 안 처먹고 왔어?
아, 밥 먹기로 했었잖아.
밥 먹기로 했다고?
뒤질래? 먹을 거 갖고 와.
뭐 먹고? 야, 뭐 네가 뭐 왕초야? 거지 왕이야 네가?
먹을 거 갖고 와 빨리.
먹이 없어 지금 하나도.
아, 장난치냐 진짜?
아, 진짜로 집에 지금 라면 먹을래?
라면 갖고 와. 빨리 끓여와. 배고파 진짜로.
아, 씻어야 되는데 나 씻고.
아, 끓이고 씻으라고.
여기 뭐 묻었는데?
아, 뒤질래. 아, 미친놈아. 아, 존나 싫어 진짜.
야, 너 라면 5개 먹지? 왜?
두 개밖에 안 먹거든?
다이어트 중이야?
어. <clears throat> 아직도 멀었느냐?
곧 대령하겠습니다, 엄마이다.
말이 이상하구나. 빨리 끓이거라.
라면에 독을 탔습니다. 이 독을 드시고 독방구를 껴주십사 없어서.
<laughs> 말투 왜 저래 진짜 꼴보기 싫어.
야, 생각해보니까 열받네. 야, 내가 라면을 너 왜 끓여줘야 되는 거야 도대체?
다 끓인 거 아니야?
어.
갖고 와. <laughs>
야, 김치도 가져가.
아, 진짜. 씨.
야, 젓가락 가져가.
아, 진짜.
나 지금 라면 끓이잖아.
네 얼굴도 같이 끓여라.
아, 뜨거! 야, 이거 내 발냄새 좀 가져가.
아이씨. 뒤질래? 아, 진짜. 씨. 야, 계란도 넣어줘.
계란 없는데? 그러면 네 종아리 알이라도 줘봐. 내가 깨서 넣어줄게. 야, 그럼 종아리 있는 건 뭐야?
나 알 없거든? 근육.
어?
근육! 다 됐어?
아, 뜨거. 아, 뜨거.
오, 존나 맛있겠다. 아, 다 쫄았잖아.
먹지 마.
알았어. 알았다. 알았어.
아, 먹지 마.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먹지 마.
존나 맛있겠다. <laughs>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아, 미친놈아!
아니야, 나도 모르게.
아, 뜨거! 야, 앞접시 갖고 와. 야, 앞접시가 왜 세 개야?
아니, 세 명이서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너도 먹어.
아빠! 아빠 식사 하셔야죠. 아빠, 주무세요?
아, 진짜 장난치지 마. 아버지 안 계시잖아.
농담한 거야.
아, 진짜 뒤질래? 놀랬잖아. 왜 먹는데?
이렇게. 아, 이건 셋이 먹어야 되니까.
아, 뭐래 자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라면을 먹고 싶은 게 아니었는데 일단 이쪽으로 앉으시면 네.
아빠 이 친구.
네, 이거 라면 이거 김치도 여기 있고요.
아빠 이게 친구인데 저번에 한번 보셨을 거예요. 예, 예, 강냉이라고. 예, 별명은 강냉이고요. 근데 너 왜 왔냐? 우리 집에?
<laughs>
잠깐만. 야, 너무 한 가닥씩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손 다쳤어? 팔목?
먹어 빨리. 야, 빨리 먹어.
<laughs> 야, 뭐 ASMR이야. <laughs> 소리 소문 없이 먹어. 아, 다 먹었다. 나 씻고 올게. 왜?
안 씻어도 되지 않을까?
<laughs> 아, 씻어야 돼. 씻어야 돼.
아니, 깨끗해.
아, 아빠 해봐요. 아, 씻는다고. 아, 오늘.
아버지, 저 물 좀 가져오겠습니다. 컵을 못 찾아가지고 여기. 감사합니다. 왔어?
어? 안 왔는데?
왔어? 에이, 왔는데 뭘.
<laughs> 어? 잠깐만, 얼굴이 약간 상기가 돼 있는데.
응, 앉아, 앉아.
야, 잠깐만. 너 이거 뭐야? 왜 모가지까지 잠갔어? 너 그거 살쪄서 이거 안 잠기지 않아?
그럴 리가.
야, 뭐 시스루를 입고 옷을 다 잠그면 뭐 안에가 뻔히 다 보이는데 이게 지금. 아빠 얘 좀 보세요, 얘.
그래.
아빠 얘가요 맨날 제 영상에서 저를 괴롭히고 핍박하고 구박하고 때리고 장난 아니거든요. 유튜브 영상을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얘가 응?
물 좀 주라, 오빠.
물 먹고 싶어?
어.
물 여기 있잖아.
아버님 거. 내가 떠다 드렸어.
아빠 잠깐만요. 저 이거 사약 아니야?
그게 아니고 컵이 없어.
다 드셨어요, 아빠?
네, 아버지. 아버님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쉬세요.
먹어. 먹어, 먹어.
Yo, you better back down or break through these walls. You better move like my name was Biggie Smalls. I'm like the god of Greece running around, holding it down, ready to smite your town. I'm raging. I kill 'em every single time I'm off the leash. This dog bites even the hand that feeds. Beyond the streets, we get it on the beach, and then we take it down to the Isle of Crete. 'Cause I celebrate and